그때 정산이 됐다는 얘기를 듣고 은행을 갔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한테 들어왔던, 멤버들은 모릅니다. 저한테 들어왔던 금액이. <목소리> 안녕하세요. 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연예인들의 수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식상하죠? 네, 압니다. 네, 식상해도 제가 굳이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게 뭐냐? 제가 얼마 전에 연습생 친구를 만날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나서 이야기를 막 하다 보니까 그 친구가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형님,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봤는데 연예인들의 수익에 대한 유튜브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돈을 못벌것 같아요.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유튜브를 찾아봤죠. 유튜브 를 찾아봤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연예인들의 수익에 대해서 다뤘더라고요. 근데 연예인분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설명을 한 영상들도 당연히 봤어요. 근데 그분들이 하신 말씀이 절대 틀린 게 아니에요. 맞는 이야기예요. 저도 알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그분들은 어, 화려한 연예계 삶 속에 있는 불합리함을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틀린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다른 영상들을 봤는데 뭐 연예인들의 수익에 대해서 막 나왔는데, 어 그분들이 다루셨던 연예인분들은 너무 거물급을 다루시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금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연예인들의 수익은 있잖아요. 아티스트와 회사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저도 엠블랙의 수익은 몰라요. 오롯이 저의 개인적인 수익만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선 제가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해 보고 나서 그 뒤에 한번 이야기를 이어가 볼게요. 우선 저는 2009년도에 데뷔를 했습니다. 2009년 10월에 19살에 데뷔를 했죠. 오예라는 곡을 냈어요. 근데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다루셨던 연습생 생활을 하다 보면 빚이 있어요. 레슨비나 뭐 이것저것 뭐 경비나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오예를 만들면서 앨범비도 당연히 제작비도 들어가죠. 근데 제가 그때 계약을 어떻게 했냐? 회사와 5대5 계약을 했습니다 가장 일반적이라고 하죠 근데 이 5대5 안에서 회사가 경비를 조금 더 부담을 하고 저희가 부담을 좀 덜어지게 되는 그런 계약을 했어요 근데 굉장히 복잡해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아니면 지금 이 이야기 중간중간에 한번 이제 넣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정산 3개월 당한 번이었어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신인이 잘 돼도 1년에서 1년 반이 걸린다. 금액을 받기 위해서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왔었는데, 저희는 조금 달랐어요. 저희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굉장히 바빴고, 그때는 그런 시대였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예라는 활동을 3개월 정도로 했는데, 그때 정산이 됐다는 얘기를 듣고, 은행을 갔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한테 들어왔던, 멤버들은 모릅니다. 저한테 들어왔던 금액이 1,500만원이 들어왔더라고요. 굉장히 큰 금액이죠 지금도 막 소름 돋고 막 이러는데 어쨌든 저희가 이제 연생때 있었던 빚들과 오이1때 경비를 다 제외하고 도 1,500이라는 금액이 들어왔어요 굉장히 큰 금액이죠 그래서 그 금액은 부모님께 드리고 저희가 또 활동을 이렇게 하죠 진짜 더 바빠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기대감이 계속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또 3개월이 흘러서 은행을 갔습니다 은행을 가서 이번에는 얼마가 들어왔을까 라는 생각을 하다가 은행의 장고를 확인해 보니까 안들어왔습니 조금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그이가 뭐냐. 그 시절에는 앨범을 냈잖아요. 그럼 3개월이고 4개월 있다가 바로 앨범을 연타로 치는 그런 시대였는데 저희는 너무 바빴어요. 예능도 너무 많았고 그 외에 뭐 인터뷰라든가 이런 게 너무 많았는데 왜 정산을 못 받았냐? 훨씬 더 바빴는데. 이게 또 계약에 들어가는 조건입니다. 저희가 경비를 조금 더 부담을 저란 대신 예능을 하는 함에 있어서 예능의 페이적인 부분을 회사로 갔었어요. 그래서 정산을 못 받았어요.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또 이제 활동을 하다가 드디어 Y라는 앨범이 나옵니다. 이 Y라는 앨범은 저희가 굉장히 잘 됐다고 조금 자부하는 곡인데 어, Y라는 곡이 한달 넘게 음원 차트 상위권에 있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광고도 치고 행사도 많이 했고. 저희가 더 바쁘게 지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Y라는 활동을 하고 나서 3개월 있다 또 정산이 됩니다 그 당시에 저한테 얼마가 들어왔냐 저희가 또 경비와 Y 제작비를 다 제외하고 5천만 원이 들어왔더라고요 엄청나게 큰 금액이죠 그때, 그때 당시에 제가 20살 때였으니까 그래서 이 돈으로 뭐 했냐 우선은 차를 샀습니다 미니 쿠퍼를 샀어요 미니 쿠퍼를 사고 그 외에 나머지 금액을 또 부모님께 다 드리고 이제 또 활동을 이렇게 이렇게 재미나게 막 합니다. 그러다가 저희가 스테이란 곡이 나오고 그 뒤에 모나리자 앨범이 나오면서 이제 모든 게 조금 수월하게 풀려나가기 시작하죠. 그 이유가 뭐냐? 저희가 모나리자라는 앨범을 내고 나서 콘서트 리지하기 시작해요. 개인 콘서트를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이제 아시아 전역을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타이밍이 진짜 좋았던 게 한류라는 게 열려요. 예. 한류가 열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에 진짜 한 번씩 꼭 해외를 나갔던 것 같아요. 그만큼 행사도 많았고 외국 공연이 많았었기 때문에 단가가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또 활발하게 많이 했죠. 그러면서 저 제가 그때 또 차를 바꿉니다. 네. 지금도 타고 있는 비사의 벤틀리 아니고요. B사의 O 시리즈를 샀어요. 뭐 지금도 잘 타고 다니는데, 아무튼 비사를 샀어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엄마는 통장에 1억이라는 금액이 있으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서, 그 당시에 제가 그거보다 훨씬 큰 금액을 드리고, 저희 아버지께도 드리고, 뭐 집에 있는 빚도 좀 청산을 하고 이렇게 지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어떻게 됐냐. 계속 콘서트를 했어요, 매년. 뭐 투어도 가고 유럽도 갔었고, 남미도 갔었고, 되게 많이 했고, 그리고 또 달라진 점이 개개인 스케줄을 하게 돼요. 어떤 분은 뮤지컬을 하게 되고, 어떤 분은 뭐 연기를 하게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예능으로 갔어요. 근데 이게 또 웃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예능의 페이는 회사로 간다. 근데 개인 예능이거나 아니면 고정을 했다거나 MC를 하면 또 그건 저에게 옵니다. 약간 이상하죠. 굉장히 복잡해요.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가 있어야 되는 거고. 어쨌든 이제 개인 스케줄을 하고 이제 엠블랙으로 모여서 콘서트도 하고 막 이러면서 금액이 점점 커지면서 뭔가 수익 창출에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하게 돌아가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렸냐. 많은 분들께서 그러실 수도 있어요. 야, 니네 저랑 하냐? 아닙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리냐? 을 우선 짚고 넘어갈게요 이제 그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던 불합리함은 사실 목소리를 내면 돼요 회사에 어 이거 이거 잘못됐습니다 하고 싸워야 돼요 계속 계속 싸워야 됩니다 요즘 그런 시대에요 가만히 있으면 진짜 죽도 밥도 안 돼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 하면 저는 톱스타가 아니잖아요 저는 대단한 연예인이 아닙니다 절대로 근데 톱스타만 정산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좀 깨고 싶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연습생 때 이런 걱정을 안 했었어요 왜냐면 데뷔를 하고 싶다는 라 마음이 너무 컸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벌어야지 라는 생각을 사실 못했었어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기회가 잘 왔고 어 너무 이게 타이밍이 잘 맞아서 수익 창출을 할수 있었던 거겠죠 근데 모든 직업군이 똑같아요 지금 연습생 분들 그리고 가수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신인 분들은 사실 이걸 걱정한다기 보다는 본인을 조금 더 믿고 밀고 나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돈돈돈돈 하고 쫓아가 봤자 돈은 안 쫓아와요 그렇게 매정한 친구입니다 본인이 진짜 뭐 이루려고 하는 것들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고 아닐 때는 분명히 뭔가가 문제가 있는 거야 그 문제점을 찾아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제 잘난 척이 절대 아니고 제가 뭐가 잘랐습니까 잘난 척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톱스타가 아닌 사람도 케바케에서 잘 맞아 떨어진 거죠 네 그래서 저는 매우 감사하게 연예인 활동을 했었고 물론 더 노력해야겠다 제가 반성하면서 살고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믿길 바랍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뭐 너무 불합리한 것도 많았고 너무 이제 뭐 이름이 네임밸류이신 분들의 정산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서 약간 희망을 잃으셨던 분들께 저로 인해서 희망을 조금이나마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의 이걸 얘기를 한 거예요 다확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뭐 주변에 쓸데없는 소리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야 가수에서 뭐 할래 돈도 못 버는 거 이런 친구들께 제 영상을 보여주세요 야 미르 봐봐 어? 야미르 톱스타야? 쉬이. 근데 미래도 전산을 받았대. 내가 왜못 받겠어? 이런 희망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네 어쨌든 요만큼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의 인스타 뭐 DM으로 보내주셔도 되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성의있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연예인들의 수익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뭔가 부족... 하다고 느끼셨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설명을 자세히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제대로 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더 재밌고 더욱 더 흥미진진하고 더욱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